됐어?
Yeah.
자, 보자. 야, 십구 번 봐봐.
I wanna.
자, 이번 문제는 뭐냐면, 자, 이차함수 y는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육의 그래프가 y축과 만나는 점을 A라고 하지. 됐어?
Yes.
그 다음에 x축과 만나는 점을 비씨라고 할 때 점 P가 있는데 이 점 P를 x, y라고 놓지.
피씨 국민은행.
이렇게. 여기까지 됐니? 그때 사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플러스 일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래. 맞아? 야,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놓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이 점의 좌표가 x, y란 소리는 이 y란 거는 여기다 x를 대입했을 때 값 아니야. 맞아?
Yes.
그럼 뭐가 되는 거야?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육이 되겠네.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아, y는 얘래.
응.
그럼 이제 얘를 뭐 하면 돼? 여기다가 대입시키면 되는 거야.
에? 갑자기 사 엑스 마이너스 아.
어, 저거의 최대값 최소값 구했으니까 여기까지 이해돼? 그럼 대입하자. 자, 대입하면 사 엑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십육 엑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일이 되겠네.
에, 뭔?
엥, 어떻게 하는 거야?
에? 가, 가, 뭐요?
y 대입 대입.
아, Y에다 대입.
어.
근데 왜 대입을 해요?
아, 지금 뭐야? 지금 여기 p 점 x, y래.
네.
Y는 여기 x에 p 대입할 때 y 값이 그거 아니야. 그래서 y는 이렇게 놓을 수 있잖아.
네. 네.
근데 이거의 최대 최소 구하래. <coughs> 문자가 두 개지. 하나 줄일 거라고 대입해서.
아, 저거 똑같은 문제예요?
어.
아, 그.
됐어? 자, 그럼 이제 얘 최대 최소 구하는 거니까 얘 좀 정리해보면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이십 엑스 나 마이너스 십일이네.
왜 저게 어디 어떻게 나온 거예요?
아니, 자 봐봐. 요거의 최대 최소 구하래잖아. 문쪽이 들어.
네.
맞아?
네.
근데 이 점의 좌표가 지금 x, y라며.
음.
똑같은 엑스 와이잖아.
네.
근데 이 y란 거는 이 p점은 여기 위에 점이잖아. 그럼 대입하면 성립해야겠지.
네. 네.
그럼 x 대입하면 뭐 나와? 얘 나오잖아.
네.
그럼 얘가 y란 소리잖아.
네.
y에 대입했다고 여기.
Y 네? Y 그걸 대입했다고요?
Y가 이거지?
네.
근데 문제에서 이거 구하랬지? 근데 문자가 두 개라 헷갈리지?
네. 네.
복잡하지? 그래서 y를 대입해서 없앨 거라고. 이렇게 되잖아.
그래서 이건 어디, 어디 갔어?
아, 이제 따로 걔는 이번 주 빠졌잖아. 그래서 보충하고 있어 따로.
아.
자, 됐어? 그럼 이제 얘 최대 최소를 구하는 거지. 근데 내가 최대값 최소값은 뭐가 중요하댔어? x값의 범위가 중요하다고 했지.
응.
맞아? 근데 이 x는 이 p점은 점 A에서 점 C까지 움직인대.
응.
요렇게 움직인대. 그럼 이때의 x좌표잖아. 맞아? 그럼 x좌표는 어디서부터 시작이야?
영.
영부터 시작이지. 거기서 어디까지야? C점까지야. 근데 C점은 뭐야? 얘 x절편이지.
시장?
그럼 x절편 구하자.
아, 예.
Y에 영 넣으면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육은 영이잖아.
네.
그럼 이로 나누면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삼은 영이네. 플러스 삼은?
네.
그럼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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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마마지. 그럼 여기 뭐가 되는 거야?
아.
삼이 되는 거야. 따라서 x의 범위가 뭐야? 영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 작거나 같다. 야, 우리가 이제 최대 최소에는 무조건 범위가 제일 중요한 거야. 알겠어?
아, 개어렵네.
식 세우는 거보다 이건 어려운 게 아니야. 이건 쉬운 문제야.
어?
아까 그 전 게 좀 어려운 거지 이건 쉬운 문제야. 자, 여기까지 됐어?
네.
자, 그럼 이제 범위 구했으니까 얘 그래프 그려봐야겠네. 최대 최소 구하려면. 지금 위로 볼록이야 아래로 볼록이야?
위로 아래로 위로.
위로.
축의 방정식 얼마야?
X는 뭐 이분의 오.
그치, 이분의 오.
오.
맞아?
오.
근데 범위가 뭐래? 영부터 삼까지래. 영이 멀리 떨어져 있어, 삼이 멀리 떨어져 있어?
삼, 영,
음, 영이 더 멀리 떨어져 있네. 그러면 영을 이쪽에 그리고 삼을 이쪽에 그리자.
앙,
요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여기 영, 여기 삼. 됐어?
저 가방 좀 가져가도 될까요?
아, 이따 가져가. 자, 됐어? 그럼 언제가 최대야?
영.
이분의 오.
X가
영.
이분의 오.
이분의 오일 때 최대지.
아, 최대.
어. 그럼 대입하면은 대입하면 최대값은 얼마 나와?
아하하.
어.
어,
마이너스 오.
아.
잠깐만.
마이너스 이십오.
오십,
그 다음에 아 조용히 해. 플러스 오십.
십삼, 십삼.
마이너스 십일. 따라서 얼마가 나와? 십삼이 나오는 거야. 그다음 최소는 뭐 대입했을 때야?
아니, 십사요.
영,
십삼이야. 아, 십사네, 미안.
영,
자, x에 뭐 집어넣었을 때야?
오.
영.
영 집어넣으면 얼마야? 마이너스 십일이네. 맞아?
예.
네, 둘이 뭐하래?
여기.
더하래.
합치래요.
어, 다음 뭐야?
삼, 삼노.
음, 삼이 되는 거야.
오.
아,
자, 그 다음 이제 세 문제 남았어.
네?
세 문제.
아까 여기 했을 때 다섯 문제라면서요.
그러니까 세 문제.
어?
자, 그 다음 보자. 이십 번.
한 문제 아니고.
야, 이십 번 봐봐. 이건 좀 어려워. 이십 번. <clears throat> 이건 좀 어려운 거야. 방금 전건 쉬웠던 거고. 자, 이십 번 보면은 자, 원점을 잘 들어야 돼. 이해해야 돼. 자, 원점을 지나고 기울기가 양수 m인 직선이 이차함수 얘의 그래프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대. 그 두 점을 에이비라고 할 때 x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A', B'이라고 하자. 선분 에이에이과 선분 비비의 길이의 차가 십육일 때 m값을 구해보라.
오. 아, 뭔 개.
말이 어렵네. 맞아?
네.
그럼 천천히 해석해보자. 자, 지금 우리가 뭐가 있는 상태냐면 양수 m인, 기울기가 양수 m인 직선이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차함수 y는 x제곱 플러스 이가 있는 거야. 맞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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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나는 얘를 그려볼게. 한번. 함수니까 좌표평면에 표현을 해보자. 좀 해석해, 해석해보려고. 자, 그럼 이차 함수는 y절편이 마이너스 이지.
네, 네,
그다음 아래로 볼록하니까 요렇게 나오겠네.
오.
요렇게.
네.
됐어?
야.
얘가 y는 x제곱 마이너스 이야. 그리고 여기가 마이너스 이가 뭐 이런 식으로.
오.
됐어?
오. 근데 왜 마이너스, 아.
자, 그 다음 문제에서 뭐래? 원점을 지나고 기울기가 양수 m이래. 그럼 저 직선은 어떻게 생겨야 돼?
그, 네.
요런 식으로 생겨야겠네. 그리고 이 함수식도 알 수 있어. y는
에이엑스.
엠엑스,
아니지, 엠엑스지. 기울기가 m이고 원점을 지나니까 y절편이 영이잖아.
지엑스.
오.
여기까지 이해돼? 그때 이 교점을 A, B라고 하재. 자, 이 말을 이렇게 어렵게 만들어 놓은 거야.
에이비라고 하지, 교점을.
와, 노예 그림 잘 그렸다.
됐어? 자, 거기에다가 이 A점에, A점에서 X축에
쌤 뭐야 이거?
성인 물리잖아.
수선을 내리고 이 B에서 X축에 수선을 내렸대.
아씨. 아니, 그 뜻 아니야. 그 뜻.
됐어? 그럼 이 수선의 교점이 여기가 A prime이 되고 여기가 B prime이 되는 거야.
그 뜻으로 말하는 게 아니야.
근데 이 길이의 차이가 얼마래? 십육이래. 문제가 이거야.
아?
여기까지 알려준 거야. 여기까지 이해돼? 이거와 이거의 차이가 십육이래. 여기까지 이해됐니?
잠깐만.
응. 교점을 에이비라고 했을 때 그 에이비를 X축에 수선을 내리래. 그때 A prime B prime 된 거지.
근데 이거 아니 아니
응.
뭔 소리예요? 그러니까
저, 저 말을 내가 그래프로 해석한 거야.
아, 그럼 네, 근데 <coughs> 길이의 차가 십육이라는 게 뭐하고 뭐 뭐.
요 길이랑 요 길이.
저거 판별식 쓰면 되지 않아요?
요 두 개의 차이가 십육. 들어봐. 네?
저거 판별식 쓰면
그럼 얘 빼기 얘일 수도 있고 얘 빼기 얘일 수도 있네.
어, 맞아. 어. 여기까지 됐어? 야, 여기까지 됐어?
예.
길이의 차가 십육이란 것까지 안 거야, 우리는 지금. 그때 M 값을 구하래. 그럼 봐봐. 우리가 지금 점에 대한 좌표가 없기 때문에 길이를 표현할 수가 없지. 그래서 나는 그냥 이 두 점을 내 맘대로 임의로 놓을 거야. 그럼 내가 B점을 뭐라고 놓을 거냐면 이렇게 놓을게. 베타, 컴마 M 베타. 만약 X를 베타라고 하면 여기에 위에 점이니까 M 베타가 되잖아.
Yes.
그럼 이 점을 내가 알파, 컴마 M 알파라고 놓을게. 여기까지 이해돼? 이해돼? 그럼 이 길이는 얼마야?
엠비.
엠비
M 베타.
M 베타는 엠비.
나 이 길이는 얼마야?
M 알파.
M 알파
땡.
땡.
알파는 지금 뭐야?
알파 알파 M
아니지. 알파는 지금 뭐야? 음수지.
마이너스.
그치?
마이너스 M.
마이너스 M 알파지. 이거
오.
와.
조심해야 된단 말이야. 길이는 양수가 나와야 되잖아.
그렇네.
오.
그럼 차이란 거는 큰 거에서 작은 거 빼는 거지.
네.
네, 네.
어.
저 화장실 갔다 와요.
왜?
저 토할 것 같아요.
진짜로?
네.
와, 너.
토할 것 같아요?
<laughs> 저건
야, 너 이따 그러면 동영상으로 와, 이거. 빨리 갔다.
뭐야, 레알이야?
토할 것, 토할 것 같아요?
어, 진짜로 해, 빨리 와.
토할 것 같아요?
어.
아, 진지하게 말했어.
어, 진짜로 해.
저거 구라였어.
자, 봐봐. 야, 그럼 이렇게 됐지?
토할 것 같아?
맞아. 자, 이게 봐. 됐어? 그럼 얘와 얘의 차이란 소리는 큰 거에서 작은 거 빼는 거잖아.
예.
근데 누가 큰지 알아? 몰라.
몰라요.
그래서 나는 절대값을 이용할 거야. 절대값 m 베타 마이너스 mr 마이너스 m 알파니까 플러스로 바뀌겠지.
맞아요.
맞아? 그럼 얘가 얼마나 소리야? 십육이란 소리야.
근데 그냥 <clears throat> 그 M 베타 마이너스
음. 음.
마이너스 M 알파면 되잖아요.
근데 얘가 클지 얘가 클지 모르잖아. 얘가 크면 얘에서 얘를 빼야지.
아.
어, 우리 차이라는 건 큰 거에서 작은 거 빼는 거잖아. 내가 그림을 이렇게 그렸지만 그림이 요렇게 이렇게 그려질 수도 있어.
아, 그러네.
왜 저래?
어.
에.
뒤질래? 자, 그럼 얘는 뭐야? 이렇게 되지? 자, m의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절대값. 아, 조용히 좀 해.
선생님 하세요.
이게 십육이잖아.
네.
맞니?
네.
근데 우리가 m 값을 구해야 되는데 지금 뭐가 생겼어?
알파, 베타.
알파 플러스
그치, 알파 플러스 베타가 생겼어.
아.
근데 이 알파랑 베타란 건 뭐냐면 이 그래프와 이 그래프의, 그치, 만나는 점의 x좌표야.
만나는 점
그럼 이 두 연립방정식이 뭐가 되는 거야?
오, 만났네.
영 아니
해가 되는 거지. 그럼 연립방정식 써보면 이거 아니야?
The sun.
x제곱 마이너스 엠엑스 마이너스 이는 영이란 식이잖아.
와.
그럼 이거의 두 근이 알파 베타라는 소리잖아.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얼마야?
영.
어, m이 되는 거야. 그럼 이제 여기다 대입을 하는 거야.
앙.
와.
그럼 절대값 m의 제곱은 십육이 되지.
와, 띠.
근데 M이 뭐예요?
와.
이걸 푼다고?
기울기.
허수예요.
기울기.
근데 쌤.
양수라 써있잖아. 어.
아.
자, 그러면 우리가 제곱이면 어차피 양수니까 절대값 필요 없지.
아, 네네.
네, 실수는 제곱하면 무조건
맞아?
M은
그러면 m제곱이 십육이니까 m은 뭐야? 플러스 마이너스 사인데 문제에서 m이 뭐래?
사. 사.
양수래. 따라서 m이 뭐가 되는 거야? 사가 되는 거야.
와, 노역 캐리.
와.
자, 이건 니네가 지금 못 풀어도 되는데 이해는 할 줄 알아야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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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알겠어?
네.
그러면 십육을 왜 줬어요?
십육이 있기 때문에 m값을 구했잖아 우리가 방금.
그러네.
어. 여기까지 이해됐어?
와, 노역 캐리다 이거.
와.
됐어? 지금은 이해만 해도 돼. 이거 못 풀어도 돼. 이해만 해.
아니, 근데 저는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알았어. 돼?
아, 네. 근데 B prime이 M 베타예요.
어. 어, M 베타 길이가 B, B prime.
아, 네.
됐어. 야, 그 다음 문제 보자. 이해만 하면 돼, 이해만.
아.
자, 그 다음 보자. 자, 그 다음 이십삼 번. 어, 얘는 좀 쉬워. 이십삼 번. 자, 이십삼 번 보자. <clears throat> 조용히 해.
네.
자, 이십삼 번 보면은 자, 이차 함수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킨대. 자, 일 번 에프엑스는 영의 두 근이 마이너스 이와 사래. 야, 그럼 이렇게 쓸 수 있는 거 아니야? 에프엑스는 a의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사라고 써도 되잖아.
야.
여기까지 이해돼?
야.
여기 영 넣었을 때 두 근이 얘네 둘이니까 식 세우기 같은 거. 이차 방정식 식 세우기. 됐어? 그러면 얘 전개하면 지금 우리는 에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그 다음 마이너스 팔에이가 되겠네. 여기까지 됐어?
야.
근데 문제에서 나의 조건 보자. 가의 조건으로 알 수 있는 건 여기까지야. 자, 나는 뭐래? 오에서 팔 사이에 최대값이 팔십이래. 맞아? 우리 최대 최소 구하려면 얘 그래프 그려야겠지? 자, 얘 위로 볼록이야 아래로 볼록이야?
아래로 위 모르죠.
맞아요.
어, 몰라. 왜 A의 부호가 안 정해져 있잖아.
오.
맞아?
그러네.
우리가 모를 때는, 수학에서 모를 때는 경우를 나눠서 생각을 해줘야 돼. 그럼 첫 번째, A가 양수라고 치자.
음.
아씨.
그럼 얘 아래로 볼록되지? 이렇게 생기겠지?
방정식 똑같네.
자, 돼? 그 다음 축의 방정식 얼마야? 축의 방정식 얼마야?
마이너스 일. 아, 일.
그치, x는 일이네.
오.
근데 x의 범위가 뭐래?
아.
오에서 팔 사이.
역시 천재 이론.
아, 조용히 해. 오에서 팔 사이래.
역시 이론.
그럼 여기가는 <laughs> 야, 이렇게 되겠네.
역시 이론 대단해.
자, 이렇게 되겠네. 야, 맞아.
여기까지 들어와 빨리. 들어왔어.
삼 오셨다.
괜찮아?
삼노형이 오셨다.
어, 앉아. 어, 너 얼굴 유튜브에 나오는 거야? <laughs> 자, 야, 나, 야, 봐봐, 야, 야, 오랑 팔 사이지?
아, 개꿀이네 미친. 야.
맞니?
네.
그러면 언제가 최대값이야?
팔.
팔일 때가 최대값이네. 그럼 팔 대입하면 얼마나?
팔십.
육십사 에이 빼기 십이 에이 빼기 저거니까 사십 에이가 나오네.
<laughs>
맞아? 근데 얘가 얼마래?
네. 팔십.
팔십이래. 그럼 따라서 A는 얼마야?
시.
이가 되는 거야. 근데 내가 A가 뭐라고 했어? 영보다 크다고 했지?
아, 왜 팔십이에요?
문제에 써있잖아. 최대값이 팔십이다. 됐어? 그럼 A가 이가 되는 거지? 그럼 얘 성립해 안 해? 성립하지?
앙.
A가 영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맞아? 그럼 일단 A는 이가 되는 거야. 알겠어? 여기가 이해돼?
저기 사십 에이는 팔십이에요.
팔십. 어.
왜 사십 에이가 어떻게 나왔죠?
이거 팔 대입하면 사십 에이 나와.
아, 그래요?
어. 자, 우혁아 여기 보이냐? 내 팔 보여 지금?
보여요.
여기는?
팔은 안 보이는데 그 살에 비친 건 보이는데.
아, 여기 팔 보여? 여기 팔 보여?
네.
어, 됐어. 그럼 여기까지 했어. 자, 두 번째 보자. 자, 이번에는 A가 음수일 때 보자. 그럼 얘는 어떻게 생겼어? 위로 볼록하지? 뭐야 이거? 그 다음 축이 얼마야? X는 일이지?
어.
맞아? 근데 범위가 오부터 팔까지래. 그럼 이번엔 오가 여기고 팔이 여기 있는 거야. 그럼 요렇게 생기겠네? 그럼 언제 최대값을 가져? X가 오일 때 최대값 같지?
네.
맞아? 그래프가 이것만 있는 거야. 일이 아니라.
아, 네.
그럼 오 대입하면 얘 얼마야? 이십오 에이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팔이니까 칠 에이네.
어디요?
칠 에이.
근데 얘가 얼마가 나왔대? 팔십이 나왔대. 이렇게 가정을 하는 거야. 이렇게 가정했을 때 이렇게 나왔고, 이렇게 가정했을 때 A가 구하는 거야.
아.
안 돼요, 이건.
어?
안 돼요.
네? 뭐?
안 돼, 안 된대요.
아, 이건 안 된다고요.
뭐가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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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럼 A는 뭐야? 칠분의 팔십이지? 맞아? 근데 A가 뭐라고 나왔어 우리가? 음수라고 가정했지?
A보다 작다.
근데 얘 음수야 아니야?
네.
네.
아니에요.
어, 그럼 얘 돼 안 돼? 안 돼.
안 돼요.
그럼 A는 얼마야? 이가 되는 거야.
안 돼요.
따라서 A가 이기 때문에 이 식은 뭐가 되는 거야? 여기다 하자 그냥. 이가 되는 거야 이렇게.
오.
너의 끌랐쥬?
됐니? 근데 문제는 뭐야?
마이.
쭈.
마이너스 오를 대입하래.
미스터 츄.
아, 조용히 해. 그럼 마이너스 오 대입하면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음.
마이너스 구.
구지? 답은 얼마야? 오십사가 되는 거야.
오십사. 와, 노예 클라스.
자, 마지막 문제. 됐어? 음, 자, 그 다음 갈게.
역시 상진이 약하네.
자, 이제 마지막 이십사 번 보자. 이십사 번. 음, 이십사 번.
상진이 한 문제를 한 시간 동안 푸는 거 아니야?
너 오늘 집, 집 없다며.
네?
<laughs> 아까 집 없다며.
아, 지금 그래 생겼어요. <laughs>
<laughs> 자, 보자, 나.
토 있잖아요.
<clears throat> 자, 야, 이십사 번 보자.
어떻게 했어?
<clears throat> 야.
어? 쌤 이거 그거 아니에요?
이거 그냥 피타고라스 아니에요?
뭐?
오랜만에 나왔는데.
아, 피타고라스 뭐라고 어쩌라고. 피타고라스 어떡할 거야?
오랜, 오랜만에 나왔다고요.
와, 육십 도, 육십 도 삼십 도다.
삼각비. 삼각비 바, 반갑다고요.
어, 알았어.
아, 알았어요.
자, 봐봐, 야. 야, 이 문제는 조금 문제를 많이 풀어봐야, 많이 풀어봐야 보이는 문제야.
안녕.
그리고 얘는 풀이 과정이 되게 많아.
맞아요.
근데 내가 만약 니네가 수학 상 마지막 좌표평면 부분을 배웠으면 그렇게 설명할 텐데 그 문제가 더 그렇게 푸는 게 더 빨라서 아직 그걸 안 배웠으니까 우리가 논증기하적으로 풀게. 논증기하. 중삼 논증 논증.
논쟁? 논쟁이?
기하에는 논증기와 논증기하와 해석기하가 있는데 그건 나중에 얘기해줄게.
죄송합니다. 아니, 그냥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어, 그럼 얘는 우리가 중학교 과정으로 풀어줄 거야. 알겠어? 중학교 과정으로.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제 문제를 보면은 피비와
아, 쌤, 잠만. 이거 좀 옮길게요.
왜? 왜?
이십사가 안 보여요.
갑자기 왜 안 보여?
네, 됐습니다.
자, 봐야. 자, 지금 봐봐. 요거의 제곱 더하기 요거의 제곱의 최소값을 구하래. 맞아? 그럼 얘 제곱하고 얘 제곱의 합을 식으로 나타내야겠지? 맞니? 식으로 나타내야지 우리가 최소값, 최대값을 구할 거 아니야.
네.
근데 지금 식으로 하기에는 문자가 하나도 없지?
아.
그래서 나는 문자를 만들어줄 거야. 자, 여기서 문자는 니네가 만들고 싶은 거 아무거나 만들어도 답은 똑같이 나와. 근데 나는 뭘로 볼 거냐면 이미 나는 여러 가지로 풀어봤기 때문에 요걸로 풀어볼 거야.
어, 스웨그.
요렇게 수선을 내리자. 이 P점에서 이 선분 비씨의 수선을 내릴 거야.
어, 저랑 닮은 미스인가 봐요.
어, 그거 쓸 거야. 자, 그럼 여기 길이를 우리가 얼마나 쓰면 돼?
오.
X라고 쓰면 되겠네. 여긴 X라고 쓸 거야. 그래서 식을 만들 거야. 알겠니? 자, 봐봐. 근데 지금 봐봐. 일 대 루트 삼 대 이네. 육십, 삼십이네.
사,
그럼 여기도 일 대 루트 삼 대 이지. 그럼 여기 길이는 얼마야?
네.
사.
루트 삼.
아, 뭐야, 뭐야.
루트 삼 엑스네.
네.
여기 내 이해돼?
네.
네.
그럼 여기는 뭐야?
아.
이엑스.
이 엑스네. 아, 일단 여기식은 구했어. 그럼 이제 뭐만 구하면 돼? 여기식만 구하면 되겠네. 맞아?
선생님, 저희 수직을 나눴으면 이분의 일 아니에요?
응. 아니지. 여기가 중심이란 말이 없잖아. 이게 움직인 점이야.
아, 그러네요.
자, 그럼 여기 길이는 얼마가 돼?
일 루트 삼 빼기 삼 엑스, 루트 삼 엑스.
그치? 이 루트 삼 마이너스 루트 삼 엑스가 되는 거야.
오.
그럼 이제 우리 뭐 길이만 나타내면 돼? 이 길이의 제곱만 나타내면 되겠지? 그래서 얘네 둘 더하면 되잖아. 제곱해서.
에?
그럼 문제가 뭐냐면 피비의 제곱 더하기 피씨의 제곱이야.
네.
근데 피씨는 우리가 구해놨잖아. 그럼 우리가 피비 길이만 구하면 되잖아.
네.
그럼 피비 길이를 우리가 L이라고 놓을게. L.
롤?
L.
루트
그러면 이거 보면 지금 무슨 삼각형이야 얘?
C가 삼각형.
그럼 뭐 쓸 수 있어?
피타고라스?
그치? 그러면 L제곱은 얘 제곱 더하기 얘
오, 오,
아.
제곱이잖아. 근데 얘는 루트 삼으로 묶을게.
신기해.
그러면 이 마이너스 x지.
네.
얘 제곱이 되는 거야.
오,
그럼 얘 전개하면 빨리 해보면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얼마야?
십이.
십이 엑스 그 다음에 플러스 십이가 나와.
플러스 십이.
그래서 얘가 뭐야? L제곱이야. 근데 L제곱이란 건 뭐야? 피비의 제곱이지.
네, 와.
여기까지 됐어? 그럼 우리 피비의 제곱 찾았네.
와, 와.
그 다음에 피씨의 제곱은 얼마야?
사 엑스 제곱이네.
와.
피씨가 이 엑스였으니까.
와.
이해돼?
네.
근데 뭐하래? 얘네 둘 더하래.
씨 사이
얘네 둘 더하래. 그럼 더하면 어떻게 나와 식이? 다른 펜 없나?
팔 엑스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제곱
그지?
십이 엑스 플러스
마이너스 십이.
팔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플러스 십이지?
십이.
그럼 얘의 최소값을 구하라는 거야.
음, 어렵진 않네.
와.
자, 식을 구했지? 근데 내가 잘 들어. 최대 최소 구할 때는 뭘 알아야 되겠어? 범위를 알아야 돼, 범위. 맞아? 그럼 x는 뭐였냐면 움직이는 P점에서 선분 비씨에 내린 수선이야. 수선의 길이야.
영, 일단 영보다 커야 되겠네요.
맞아? 그럼 이 P라는 거는 잘 들어. 요로 여기서부터 요렇게 움직이는 거지. 맞아? 그럼 이 x가 가장 길어질 때는 언제야?
이.
그치, 이가 되는 거야. 여기 있을 때. 그럼 x는 일단 어 이보다는 작아야 돼.
오! 영보다 크거나 작거나
작거나 같아야 돼. 그 다음 제일 작을 때는 언제야?
영보다 영 점
영, 영, 영.
그치, 여기 있을 때지.
일 아니구나.
어 뭐야? 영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돼.
너무
됐어?
왜 저게 왜 저게
커.
커야 되는 거 아니야?
이예요?
어? 어 영보단 크거나 같고 이보단 작거나 같다.
커야 되는 거 아니야?
왜 이가 더 그거예요?
만약 P점이 여기 있으면 이 점에서 여기까지 수선 내린 그 길이가 이잖아.
아, 아, 아.
됐어?
와.
여기까지 돼? 그럼 범위 나왔지? 그럼 이제 뭐 구하면 돼 우리? 그리자. 자, 얘 위로 볼록이 아래로 볼록이야?
아래.
아래로 볼록.
아래로 볼록. 축의 방정식 얼마야?
이분의 삼.
이분의 삼.
까요.
맞아?
뻥이에요, 뻥이에요, 뻥이에요. 삼분의 이요.
아이씨, 사분의 삼이잖아 이씨. 시간도 없어 죽겠는데.
아, 아니 그, 그 계산 실수.
야, 사분의 삼이네. 자, 근데 범위가 어디서부터 어디래? 영부터 이까지래. 그럼 영이 멀리 있어, 이가 멀리 있어?
영.
이가 멀리 있죠.
아, 이, 아, 예, 예.
영이
그러니까 영이 가깝다고요.
그러면, 그러면 과장해서 그려. 영하고 이하고 이렇게.
이거 멀리 있네.
그럼 우리에게 필요한 그래프는 얘지. 근데 문제에서 최대 구하래, 최소 구하래?
아하. 취소.
최소
그럼 언제 최소야?
삼,
사분의 삼.
지금 사분의 삼 대입하는 거야. 그럼 답이 뭐가 나오냐면 이 사 번이 나와.
쉣.
직접 대입해보면 사 번 나와.
이거 어떻게 구해, 그거?
아, 하이패스구나, 하이패스.
이거 근데 시- 어렵게 보면은 귀찮은 문제인데.
어, 그치. 이거 생각을 해. 그냥 이런 생각을 많이 하는 문제가 많이 나와, 모의고사에는. 어려운 문제는.
아, 그 생각,
아, 저거 범위 못 구할 것 같은데.
어.
think.
뭐 이리 진행.
우리 최대 최소에서 무조건 식 나온다 끝난 게 아니라 항상 범위 구해줘야 돼. 알겠어?
어, 왜 이렇게.
자, 눌러.
근데 쌤, 그 범위 그거 있잖아요.
누르고 질문해.
범위.